또 이게 한번 답글을 한번 또 이렇게 해드려 볼까요? 자, 학공치님, 오른쪽 뭐 어깨가 자주 결려요. 자고 일어나면. 아, 이거 뭐 이렇게 낮에가 아니고 이게 자고 일어나면은 목 어깨가 잘 결리신다 이런 분은 이거 이제 퇴행성이에요. 이게 이제 글을 올리신 분이 아마 나이도 젊으실 것 같은데, 이 퇴행성이란 뭐라 그러면은 이 목하고 이 흉추 이쪽에 이 인대가 만성적으로 늘어나 가지고 뼈를 이렇게 지지하는, 잡아주는 그 힘이 많이 약해진 거예요. 그러게 되면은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되게 불편합니다. 그래서 한의원에 가셔가지고 이 목하고 흉추 쪽에 이렇게 눌러봐서 이렇게 아마 불편한 데가 분명히 통증이 오는 데가 있을 거예요. 거기를 봉침을 맞으시면 좋아요. 침도 맞고 봉침도 맞으시고 한약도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잘 낫습니다.